오육칠팔 서울 도시철도 함께해요.
이 열차는 건대 입구, 고속터미널, 대림을 거쳐 석남, 거북시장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for Seongnam, Geobuk Market.
오육칠팔 서울 도시철도 함께해요.
이번 역은 인천 메트로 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부평구청, 부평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pyeong-gu Office. Bupyeong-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the Incheon Metro.
이번 역은 산곡, 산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ngok. Sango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마지막 역인 석남, 거북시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ngnam, Geobuk Market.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계속해서 검단 오류, 인천대공원, 우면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인천 메트로 이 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the Incheon Metro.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오육칠팔 서울 도시철도 함께해요.